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예, 하늘보고 토요경매 또 어김없이 합니다. 여러분들도 무척 바쁘시겠지만 저도 굉장히 바쁘거든요. 대추 수확할 거 준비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이제 대추밭에 그 풀을 베는 게 아주 큰 일로 남았는데, 이제 반 조금 넘게 했는데, 요즘에 뭐 해가 짧아져 가지고 너무 늦게까지 할 수 없고 그래가지고 많이 못하고, 또 오래 하면 팔이 아파가지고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좀 팔이 좀 많이 아프거든요. 그래도 뭐 매일 조금씩 해야 되는데 어쨌든 마음이 굉장히 급하고요. 마침 그 지난번 위탁품 난초다운 난초 중에서 여기 경매로 할 만큼 적당하게 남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좀 다소 고가들이라 오늘 또 좀 한 요 친구들 준비해 봤어요. 가보겠습니다. 예, 1번, 2번은 1번 춘란 사피반 수문용. 수문용 아시죠? 너무도 유명한 난이거든요. 근데 수문용이 왜 이렇게 세엽이에요? 예, 밥을 제대로 안 줬더니 이렇게 크네요. 촉수는 제대로 나오고, 일본 춘란뿐 아니라 아마 명명품들이 되게 그런 것 같은데 이 수문용도 굉장히 잘 살아요. 올해 두 촉 받은 거죠. 그래서 분주를 해서 요쪽 저것도 전진촉이 되는 거고 요쪽도 전진촉이 되고, 세력 비슷하죠. 분주를 하다 보니까 이건 뿌리가 세 가닥. 요 신화에 아직 뿌리 안 내렸으니까 아주 나쁜 건 아니죠. 예. 요거는 그래도 뿌리 제대로 괜찮고. 얼마요? 예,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1번 춘란 사피반 수문용. 시작가 2만원, 증가가 5천원, 직구가 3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2번 수문용도 2번 수문용이 조금 더 좋아 보이는데요. 뿌리가 더 좋아도 더 좋은데 그래도 같이 가겠습니다. 예, 2번 수문용 시작가 2만원, 증가가 5천원, 직구가 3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3번은 홍화. 사진 보셔요. 사진. 화형 좋죠. 색감 좋죠. 근데 이제 지난번에 제가 잘못 계산했는데 요게 보니까 한 입장 같으죠. 이게 한 입장이 아니라 굳이 따지자면 한 촉이에요. 통엽으로 딱 붙어가지고 요러고 있는 거죠. 그래도 좀 요건 촉수로 제외하고 두 촉만 가지고 할게요. 지난번에 4만원에 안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무명품은 명명품하고 틀려가지고 촉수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희소성이 명명품에 비해서 훨씬 좋으니까 조금은 그런 부분은 인정을 하셔야 되거든요. 참고하시고요. 네, 3번 홍화, 3번 무명홍화, 시작가 3만원, 증가가 5천원, 직구가 4만원입니다.
4번은 설백복류나 초가. 요거는 조금 세력을 좀 덜 받았다고 그럴까요? 글쎄요. 이 초가는 어느 분들은 단엽처럼 쭉 작게, 아주 작게, 그리고 빵빵하게 길러요. 단엽 복륜 같아요. 무늬는 설백이라 말할 나위 없이 엄청 좋고요. 요 친구는 광엽으로는 안 갔고 세엽처럼 보이지만 원래 세엽은 아니잖아요. 초가가. 명품 복류나 초가. 요건 시작가 6만원, 증가가 10,000원, 직구가 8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5번은 황금소. 지난번에 요 한쪽을 안 신화 쪽을 안 보여드렸네요. 두 쪽하고 말았는데 신화 잘 이쁘게 올라왔어요. 황금소 너무나 유명한 거. 황화소심, 관음이 더 좋은가요? 황금소가 더 좋은가요? 유명하겐 관음이 좀 더 유명한가요? 황금소가 그 다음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고수님들 그러시죠. 요즘에 그 대단한 그 황화소심 나오기 전에는 뭐니 뭐니 해도 황화소심은 관음하고 황금소요. 다들 그러셨거든요. 그리고 한동안 한 시대를 풍미했던 황화소심 황금소, 요거 15만원에 안 나갔어요. 근데 너무 내려오면 안 되잖아요. 예, 5번 황금소 시작가 13만원, 증가가 10,000원, 직구가 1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6번은 명관. 요게 8만원에 안 나갔죠. 명관이 뭐지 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요 청주에서 떠서 청주에서 유명한 두 황복윤화가 있는데 원복하고 요 명관, 잎이 좀 더 좋은 이 명관, 그리고 꽃이 좀 더 좋은 원복. 그렇다고 명관이 꽃이 시원찮은가요? 시원찮은 거 등록도 안 받아주겠죠. 정말 명품이고요. 어느 분이 명관을 길러보고 싶다고 좀 구해달라고 하셔서 알아봤더니요, 없어요. 이 명명하신 분도 그분이 좀 가지고 계셨던 것 같은데 없더라고요. 다 파신 건지 없고, 지난번에 또 명관 나왔죠. 몇 분이 가지고 계시긴 가지고 계시는데 이게 잘 안 나와요. 이 의뢰인께서 가끔씩 내어주시고요. 그리고는 그렇게 잘 안 나오죠. 그래도 꽤 귀한 난이거든요. 그리고 고전 명명품도 아니고요. 어쨌든 6번 명관, 황복류나 명관, 시작가 6만원, 증가가 10,000원, 직구가 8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7번은 황운소. 어제 이 황운소 명명하신 분께 갔었어요. 가서 이 말씀을 드렸더니 이 키가 18cm에 이 폭이 8mm 정도 되는 중상작 정도인데 15만원에 안 나가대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웃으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으신가 봐요. 요 정도 작이면은 아마 그분은 최소한 20은 받아달라 그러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요게 15만원에도 안 나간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느 분이 요 황운소라고 해가지고 똑같은 사진을 가지고 10,000원 경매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게 진짜일까요? 무조건 가짜예요. 황운소가 어디 10,000원짜리가 있고 이게 흔하게 시중에 돌아다니는 난이 아니에요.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난 잎이 이렇게 휘어요. 황운소는 이렇게 휘고요. 이렇게 찐녹이고요. 이런 자태의 잎이 아니라면 황운소 아니에요. 근데 그 가짜 난이 그래도 좀 돌면서 황운소 싼 거라고 알고 계시거든요. 절대 아니거든요. 지금도 이거 그렇게 시중에 유통될 만큼 많이 풀리질 않았어요. 제가 자주 하니까 흔해 보이시죠? 아니고요. 올해 꽃 피우셨다는 그분은 시중에 안 내놓으신대요. 그냥 좋아서 기르신대요. 그분한테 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의뢰인께서 제 다른 위탁자분께 하나분 내어드렸던 거, 그게 이제 그분께는 이제 다 분주돼서 나갔고요. 그리고 이제 그 명명하신 분께서 저한테 내어주시는 그거, 그게 전부인데, 요거 보니까 문득 금관 생각이 나네요. 금관, 황화소심 금관이죠. 그 잎 자체가 그것도 이렇게 비틀비틀 비틀어졌어요. 금관도. 금관 지금 현재 꽤 고가일걸요. 어쨌든 이 황운소 잘 보셔요. 그리고 황운소가 제가 제시하는 가격보다 훨씬 싸다, 터무니없이 싸다. 그건 무조건 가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7번 황운소 15만원에 안 나갔죠. 그렇다면 요것도 시작가 13만원, 증가가 10,000원, 직구가는 요건 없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오늘도 좀 간단하게 했는데요. 경매는 해보니까 요 정도 7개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경매 낙찰 결정하기도 좀 그렇고, 이게 이제 밴드나 다른 실시간 경매하고 좀 틀려가지고 한 건 한 건 하면 괜찮은데 7건이 됐던 10건이 됐던 한꺼번에 해서 오후 9시 하니까 기다리시기도 지루하실 테고, 그래서 좀 문제가 좀 있어요. 그렇지만 당분간 어떤 개선책이 나오지 않으면 이런 데라도 계속 매주 토요 경매는 이렇게 이어가야 되겠죠. 이해해 주시고요. 참고하시고요. 자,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